원준이 이제 자는 시간이지? 자자? 응, 고생 많았다.
어, 아까 좀 잠이 졸려갖고 잠도 했구나.
낮잠도 안
아, 피곤할 만해. 아우.
잘 때가 제일 이뻐요?
맞아요.
<laughs>
제일 이뻐요.
국물이야.
원준이도 오늘은 좀 피곤했나 보다. 송판 잘 샀네.
무슨 맛이라는 거야?
아까 원준이가 이거 보고 아빠 이름 얘기하던데.
이거? 응. 일로 와서 해.
그거 뭐야?
내 거야.
집.
원준이 건데 뭐야?
이름이 뭐야? 이름이 어?
어떤 거? 아니 누군데?
아빠.
헉!
아빠.
어린데 아빠 이름을 기억하고 있다는 거를.
솔직히 그런 대답을 할 줄 몰랐어요. 그래서 조금 당황하기도 했고 이제 전 남편이랑 같이 살았던 집이 이제 색깔이 그 집이랑 비슷해서 네, 아빠랑 살았던 기억 때문에 아빠 이름을 불렀던 것 같아요. 이제 애가 점점 크다 보니까 놀이동산 갔을 때 이제 아빠랑 엄마랑 같이 오는 애들을 보고 왜 나는 우리 아빠가 없어? 이렇게 말을 해요. 원준이는 아빠가 보고 싶어?
응.
왜?
그냥 아빠가 좋아. 엄마.
나는 엄, 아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엄마. 응, 이거.
나는 아빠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는 아빠 좋아해.
엄마가 아빠 해줄게.
아니야.
엄마가 아빠도 엄마도 다 해줄게. 어때? 뭔가 저를 원망할까 봐 조금 두려웠어요. 솔직히 저만 참았으면 가정을 지킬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한 적도 있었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오히려 이렇게 해서 지키신 거죠.
내가 저렇게 되면 또 저런 생각 안 할 수가 없지.
그치.
음.
아, 엄마는 뭘 해도 다 죄책감으로 시작해.
근데 아빠 이름 어떻게 알아?
몇 번 보여줬지 내가 또. 왜냐면 내가 막 이해심이 넓어서 그런 거지. 애를 이렇게 보여줬어. 그냥 뭔가 아 그래도 내가 만약에 부모였으면 내 자식이 그래도 손주가 보고 싶구나라는 그 생각이 좀 있어. 이해심이 넓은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 생각 때문에 애를 조금 보여줬던 건데.
네가 바본 거지. 씨. 무슨.
근데 그거에 또 이제 전 남편이 우리 엄마한테 연락하지 마.
뭐?
안 했어.
그래서 얘기를 했어? 걔 니네 엄마가 연락했다고?
응, 너희 어머님이 먼저 연락을 했다. 애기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데려간 거다. 근데 너는 이런 말도 안 하지 않냐. 그랬거든.
그때 말렸어야 돼. 말렸었어야 됐어 내가. 진짜. 네 지금 마음은 어떤데?
지금 마음? 어떤
원준이 혼자 키우면서.
삼십 초는 생각나.
걔가? 나 사진도 가지고 있어. 욕했던 거, 걔 바람 폈던 거 다.
어.
네가 나한테 보내준 거 다 가지고 있어.
언니도 화가 나고 분하니까.
어?
저런 욕을 다 그냥 안 지우고 갖고 있나 봐요.
어머.
어머머, 저 사진도 그냥 갖고 있는 거야. 딱이 맞았나 봐.
세상에.
아유, 어떡해.
야, 쟤는 이거 어, 큰일 날 것 같은데. 방송 보면 이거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
얼굴 막 싸대기 열 대 맞고 연속으로 애기 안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맞았을 때 물어봤어.
어, 어.
물어봤어. 내가 왜 맞아야 되니까? 내가 왜 맞아야 되니까? 말을 안 듣잖아. 내가 말을 안 들었어.
무슨 무슨.
어, 강아지야 뭐야. 강아지도 안 때리는데.
그럼 원진이도 말 안 들으면 원진이도 때리겠네?
응.
이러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너가 키우길 잘했어.
그니까.
걔한테 안 보내고 너가 데리고 있길 잘한 거야.
근데 마지막에 내가 욕조로 맞았잖아. 애기 그 욕조 있지?
응.
욕조?
욕조?
애기 그 욕조 있지?
응.
그러다가 이제 걔한테 너무 맞다 보니까 둘째가 유산이 된 거지.
어, 뭐야, 진짜로?
아, 유산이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맞아서 유산이 됐다고?
맞아서 유산이 된 거예요?
저 욕조로 마지막에.
이제 폭행당하고 유산됐을 때 그때 엄청 충격이었어요. 저는 언니다 보니까 그렇게 살 거면 안 사는 게 낫지, 이혼 안 할 거면 다시는 보고 살지 말자, 이렇게까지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여태 그럼 양육비도 못 받았겠네.
양육비?
어.
안 준 작년? 재작 이 년 전인가? <laughs> 혼자 벌어서 혼자 키웠잖아.
지금 뭐 하는지는 모르지.
모르지. 걔에 대해 내가 아는 게 없는데.
양육비 받고 싶진 않아? 받아야 되잖아.
근데 받으면 마음이 있는 줄 알아. 마음이 있는 줄 알아.
그 무슨 소리야. <laughs>
참 기가 막히다 진짜.
아니 얘는 면접 교섭권도 있는데 왜 양육비도 안 주고 만날 건 다 만나고.
응.
아, 면접 교섭권이 있어 또?
그러니까는 애기 만나죠.
근데 양육비는 안 줘?
나 있을 때 전화해. 전화해봐 한번 지금. 못하겠어?
아니, 받을까? <laughs>
전화 못하겠으면 내가 받, 내가 받을게.
내가 할게.
좀 무서워하는 것 같아 지금도.
무섭지. 그렇게 맞았었는데.
왜? 여보세요? 왜? 그 양육비 언제 줄 거야? 어? 양육비. 왜? 무슨 왜야? 아,
대박이다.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다음에 다시 걸어주세요.
아, 진짜.
아니 왜라는 말이 어떻게 해야 돼?
모르겠어. 근데 이게 제가 마음 같아서는 뭐 통장을 뺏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달라고 협박할 수도 없는 것도 아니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아, 어떻게.
그러면 통화를 못해서 그 뒤에 완전 차단 당한 거예요?
네, 완전 차단당했어.
그러면 그 뒤로는 연락 아직 그 이후로 한 번도 안 왔고?
네, 한 번도 안 왔어.
자, 뭐 매번 얘기를 드리는 거지만 아빠로서 양육비를 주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당연한 거죠.
본인의 권리는 본인이 지키셔야 돼요. 양육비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거. 뭐 상대방의 마음이 있어서도 아니고, 아, 내가 뭐 상대방한테 미안한 것도 아니고 당연한 겁니다.
그럼 아이는 주기적으로 아빠 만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때가 되면 시어머님한테 연락이 오긴 오는데 사실 양육비도 못 받는 상황이고 면접교섭권도 안 하고 싶은 심정이에요, 솔직히.
아예 그냥 안 보고 싶구나.
네, 그냥 아예 그 집안이랑 연을 끊고 싶어요.
이거 어떻게 가능한가요?
근데 이제 면접교섭권은 원칙적으로 해야죠.
아.
원칙적으로. 그 아빠의 권리이기도 하고 또 아이한테 필요할 수도 있어요. 예외적으로 아이한테도 폭력을 쓴다든지 그런 면접교섭권을 제한하거나 박탈할 수가 있죠.
근데 저는 정화 씨한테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고 이렇게 아이하고 잘 놀아주고 있는 행복하고 어, 열심히 정말 친구 같은 엄마라서 그거 참 보기 좋아요. 근데 어, 그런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 아빠의 몫을 내가 너무 해줘야 된다는 일종의 강박관념 같은
아.
어.
거예요. 엄마들은 잘 하지 않는 목마를 태우고 다닌다던가 어떤 엄마도 놀이터에서 네 시간을 놀아주는 엄마는 없고 아빠의 몫까지 내가 다 해줘야 돼라는 그런 책임감이 있다 보니까 내가 방전이 될 정도로 하고 있고 내가 너무 아빠 몫까지 해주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얘도 또 더 들뜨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
네, 그래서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아빠 몫까지 더 안 하셔도 엄마가 충분히 잘하고 있는 엄마예요.
너무 잘하려고 그러니까 저희가 보는 저희가 다 안타까웠거든요. 잘하고 있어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I'll be there for you. Call me when you're lonely.
어, 꽃단장하네.
아유, 앞머리는 말아줘야지.
아, 오늘 이쁘다.
오늘은 특별한 데이트가 있습니다.
데이트?
데이트?
어? 데이트?
어?
어딜 가는데 저렇게 신경을 쓸까?
일로 와. 엄마 오늘 커플룩 입어야 돼.
멋있다, 둘 다.
어, 시크하다, 시크.
이 남자 누구야?
뭐야?
남자친구인가 봐.
뭐야? 정아 뭐야?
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지금 차가 막혀가지고 지금 도착했네.
근데 아이 원준이도 별로 어색함이 없는 거 보니까 좀.
어, 아이 아나 봐.
어. 어머, 카시트도 있어.
어머, 안전벨트까지 매너고. 어머, sweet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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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근데 왜 여기로 가?
우리 잠실대교 갈 거야.
왜?
한강.
아니 뭐야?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머.
아, 모르는 친구한테 인사한 거야?
어머 어머.
이야.
야,
쟨 이다 이.
슈퍼 이.
한강공원에 피크닉을 왔어? 아, 진짜 데이트 온 거야?
원준아 왔다? 빨리 와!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내 얘기한 거 아니야 이거?
어, 뭐야?
둘이?
뭐야?
너 내 얘기했지? 어? 앉아 앉아 앉아. 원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여기. 안녕하세요. 저는 정아의 첫째 언니 이보라입니다.
정아의 형부 임성현입니다.
아, 아 형부야.
아 근데 가족끼리 왜 이렇게 어색해? <laughs> 그치?
어머 세상에.
자주 만나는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여섯 번 정도 만나는 것 같아요. 애들이 있다 보니까 키즈 카페 가거나 아니면 한강 같은 데 가서 음, 같이 노는 것 같아요. 네. 어색했지, 둘이? 그지?
별로 그렇게 어색하진 않아요.
그래, 아, 그래? 여보, 오늘 애들 좀 맡길게. 어, 체력 바닥날 때까지 좀 놀아줘봐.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내가 놀아주고 올게.
어? 어, 가서 놀아주고 와.
아빠 신나게 놀자.
뭐 축구할까, 축구?
아?
축구?
아!
지금 저 집은 딸만 둘이에요?
네, 맞아요.
어, 그럼 아들이랑 한번 놀아주실 만하네.
뺏어야지. 헐, 헐, 헐. 뺏어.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해줘야지. 애 토할 때까지 해야지.
형부 몸살 난다. 몸살 나.
아이 봐봐. 야 봐봐. 근데 봐봐. 되게 잘 놀아주지 않냐? 그치? 잘 놀아주지.
보면서 마음이 아팠죠.
그지.
보통 가정이면 그러니까 아빠랑 엄마랑 그러니까 자식이랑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원준이 저랑 이렇게 둘이 있다 보니까 우리 아들도 아빠가 있었으면 이렇게 뛰어놀고 나도 조금 편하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알겠다. 아니 요즘 내가 저 돌싱글즈랑 어?
음, 그치.
나는 솔로 보는데 혹시 재혼할 생각 있어?
저 언니가 아마 신청할 것 같지 않아요?
돌싱글즈 이거 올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요즘에 뭐 좋은 남자도 많이 나오더만.
그치, 재혼할. 있긴, 있지, 조금.
너가 너가 좀 선호하는 이상형이 누구야? 어, 어떤 남자?
어, 어깨가 그냥 넓으면 돼.
어, 어깨가 어. 어깨만 넓으면 돼? 어, 뭐야?
어깨 넓은 사람이 이상형이야?
어깨 어깨 넓으면 누구 있지?
어깨 넓은 사람? 마동석.
어, 마동석? 어, oh my god.
왜? 그 매력 있잖아.
마동석 씨 좋아해? 헉, 나도 마동석 씨 너무 좋아하는데.
왜 또 얘기가 글로 가? <laughs>
그러니까 널 너하고 원준이만 지킬 수 있는 그런 힘이라면
어, 맞아. 든든한 사람. 그치.
좀 든든한 스타일.
어디 있을까?
언젠가 나타나지 않을까? 내 남자가 없어서.
아니 원준이 키우는 거 힘들지 않아? 커라 봐봐. 야 체력이 아주 그냥 난린데 아까 뛰는 거 노는 거 봤지? 야 너 진짜 대단하다. 야 어떻게 혼자 이렇게 아우 너무 힘 너가 많이 힘든 것 같아. 딱 봐도 네가 되게 힘든 것 같아. 언니들 그러니까 엄마 아빠한테는 얘기 안 해도 언니한테는 얘기해. 알았지? 어?
왜 그래? 왜 울컥했어? 왜 울컥해?
그래도 언니들이 있어서 다행이다.
알았지? 울지 마.
안 울어?
아유, 눈물 똑똑 떨어지는데 뭘 안. 이모 울지, 울지 마요.
언니가 이제 아이 혼자 키우기 힘들지 않아? 이랬을 때 힘든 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눈물이 팍 하고 나왔어. 안 힘들어.
너는 안 힘들다고 하지. 근데 옆에서 보는 사람은 너가 되게 힘들어하는 게 보여.
그럼 어떡해. 쟤는 나 말고 없네.
에휴, 참.
아이고.
아, 같이 우신다 또.
언니도, 아, 그럼.
이 마음 또 아니까.
음, 정아 눈을 봤는데 그냥 공감하는 그런 게 있어서 눈물이 난 것 같아요. <laughs>